안 좋은 것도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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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면 나중엔 좋아지거든요. 불운은 계속 닥쳐오게 돼가 있어요. 첫째도 마음이고 두 번째도 마음가짐이라고 봐요, 저는.
2020년이 이제 시작되니까 많은 분들이 좀 뒤숭숭합니다. 그러니까 안 좋은 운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.
근데 너무 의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, 저는. 왜 그러냐면 첫째는 마음가짐이에요. 왜 사람이 그렇잖아요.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안 좋은 것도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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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면 나중엔 좋아지거든요. 사람은 굴곡은 누구나 다 있습니다. 크고 작고의 차이점이지, 작은 거를 크게 받아들여갖고 나는 왜 이렇지 나는 왜 이렇지 그거를 흡입하고 빠지게 돼버리면은 불운은 계속 닥쳐오게 돼가 있어요. 첫째도 마음이고 두 번째도 마음가짐이라고 봐요, 저는. 살다 보면은 뭐 좋은 일, 나쁜 일, 후전 일 다 누구나 찾아옵니다. 그때그때마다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거기에 꽂혀 있지 마시고 괜찮아질 거다라는 생각을 자꾸 하셨으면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요, 저는. 조금 안 좋을 때는 뭐든 뭐 조금 조금씩 자제해 주시는 것도 좋아요. 불운이 왔을 때는 예를 들어 갖고 사업을 하다 망했다. 과도하게 욕심을 버리면 크게 그렇게 안 친다고 봐요. 모든 거는 욕심에서 오는 거지, 어느 정도 내가 사람이 그렇잖아요. 99채를 가지고 있으면 100채를 채우고 싶어 하는 게 사람 심리예요. 모든 거는 조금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면은 쉽게 쉽게 또 넘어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, 저는. 근데 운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가만히 있으면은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게 입 벌리고 있으면 안 떨어집니다. 모든 거는 노력이에요. 불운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거는 아니고 마음 다 잡으시고 또 운이 좋으신 양반들은 노력을 하셔야 돼요. 노력 없이는 뭐든지 하나 이루어지는 거는 없습니다. 없으니 좋은 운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조금 노력을 해서 더 크게 가지시려고 욕심을 좀 부리셨으면 좋겠고요. 노력 없이는 아무것도 얻어지는 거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